방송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딱 일어나가지고 뭐 할까 없나 봤는데 이적시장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이적시장에 빨간불이 들어올 게 없는데? 뭐 이러고 있었는데 아, 누군가가 호날두를 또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호날두가 팔렸는데 제 눈에 들어온 거 갑자기. 저 서버 최초 크루이프 10진 있어요. 저 어제 크루이프 10진 있다고 한 사람인데 썰 좀 풀자면 소다님처럼 발롱 크루이프 9진 쓰고 있다가 터져서 또 포기했었는데 마지막으로 눌렀는데 3크리가 떴다고? 진짜? 와, 야 부럽다. 9진 쓰고 있다가 터졌으면 8진인 거잖아. 근데 거기서 3크리가 떴다고? 그럼 11진이야? 오, 대박이다. 그러면 나 이거 써보면 안 돼? 제발 쓰게 해주면 나 너 원리십 해줄게. 진짜로 30만원 현질 해줄게. 11진. 야, 나 이거 서버 최초 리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조회수 한 100만 나오겠는데? 자, 여러분, 호날두를 사줬어요. 3조에. 예? 야, 나 이거 개잘 팔았는데 여러분들? 매물 개많이 했는데 개많이 나왔어. 그 와중에 다시 또 왔습니다. 자, 잠시만요. 8진 또 터져서 11진 됐을 때 진짜 놀랐습니다. 아, 진짜? 야, 그러면 나 이거 11진 한번 써보면 안 돼? 계정만 보내주면 내가 거기 현질 해줄게. 현질 30만원 하고 바로 리뷰할게. 왜냐면 서버 최초 리뷰니까 조회수가 한 1900만원 정도 나올 것 같단 말이야. 네, 아니야, 한 3억 6천만원 정도 나와서 아마 미스터비스트님 조회수 좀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 혹시 11진 한번 내가 써봐도 될까 이거? 잠시만, 호날두 팔린 거로 크루이프 11진 사야겠다. 발롱 크루이프라 그랬지 11진. 혹시 여기 칸이 새로 있는 거지 여기 지금? 뭐 클릭도 안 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약간 Easter egg인가 보다. 10진을 11번 눌러야 되나? 아니면은 9진에서 8진으로 터지고 3클릭 떴다 했으니까 9진에서 8진 본 다음에 기도 한번 쓱 하고 가자 크리티컬! 얍! 가격이 무려 5천조? 그럼 내일 라이브 방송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보여주면 안 돼? 크루이프 10진이 어떻게 있어 친구야. 놀아주니까 내가 진짜 믿는 거 같아? FC 모바일은 11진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 친구야. 없어졌어. 도망쳤다. 아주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냥. 나가웃! 여러분 이거 진짜 안 팔리거든요 지금 이제? 야, 키엘리는 왜 안 내려가 이거? 안 내려가잖아 이거. 조졌네. 아니야 근데 이거 지놀라 그냥 데려올까? 두 계정에서 선수 사야 되는데 지금. 키엘리니 <laughs> 영진 가격이 안 내려가니까 이게 되지가 않네 여러분. 오징어 게임 상금 <laughs> 어? 잠시만, 오징어 게임 상금 진짜 얼마였지? 이거 456억 아니야? 오징어 게임 1등하면 키엘리니 드립니다. 자, 오징어 게임 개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 그 와중에 또 이거 이러고 있어? 게임 버그 때문에 저 11진 떴다고 그 개소리 하려고 또 발롱도르 그 크루이프 11진 5천조인가 뭐 그거 팔고 나 저거 좀 사줘. 그래서 구단 같이 올라갔다고? 자, 이제 밴 드릴게요. 여러분 재밌으셨죠? 우선 여러분 진짜 고민 중이에요. 지금 윈터 지놀라가 이제 팔리거든요 여러분. 팔릴 때 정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더 쟁여놓다가 나중에 안 팔리면 어떡할까? 이거 다시 데려와? 아, 근데 지놀라 진짜 필요하신 분 없어요 이거? 마지막 기회 10초 안에 35조를 쓸 사람이 있을 것 같지 않은데 10초 세고 아무도 안 계신다면 제가 그냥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0, 9, 8, 7, 6, 5, 4, 3, 2, 1, 0.9, 0.8, 0.000001, 0.0000001.
에라이, 아, 나 이거 다시 데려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자, 지놀라 다시 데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소다 대 지환 누가 더 잘생겼어요? 뭐야, 이게 지환 형이야? 관리자 달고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찐 지환 형 아니야? 잠시만요, 소다대요? 아니, 당연히 형이 더 잘생겼지, 지환 형이. <laughs> 소다 형은 지금 운동하고 살 빼고 하면서 잘생겨지려고 이제 하고 있는 중이고, 당연히 지환 형 잘생겼죠. <laughs> 이번에 여러분 저한테 20만원 빠친코를 맡겨주셔가지고 이번 거 얼마 전에 그 미타형 방송에서 빠친코 했었는데 너 잘 떴어. 자, 바로 가보자고. 이번은 뭐 도파민 중독자의 향기가 벌써 펄펄 풍기기 때문에 팔진팩으로 <laughs> 가시겠죠. 이미 거기서 이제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100% 아마 글로 가실 건데 20만원에 2만 가면 개꿀이긴 한데 당연스하게 팔진으로 가시나요? 남는 걸로 2000이나 1500 갈 것 같고요. <gasps> 1500? 예? 나이스! 야, 6000포인트 먹었습니다. 안 잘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요즘 자꾸 초반에 터져. 아, 뭐야! 억까 금지요. 폭탄 주변에 폭탄 없음. 아? 2만 가자. 야, 14,000 오바다. 아, 뭐야! 진짜! 왜 이래? 야, 이 개, 말이 되냐, 이게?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잠시만요. 야, 끝났어. 야! 아니, 뭐야! 아, 무슨 개억까야, 이거 진짜. 뭐야, 진짜. 잠시만, 이거 개망했어. 10만원에 7천밖에 못 먹었어. 아, 나, 씨. 만 하나 나고 나머지 뭐가 나요, 형님? 관리 중이라 아무거나 감사해요. 감사하다고요, 형님. 죄송한데요. 2500, 2000 해봐야겠다. 2000짜리에서 136 이상 뽑으면은 우선 벌써 5천억 이상 먹는 거긴 해. 프랑스? 스트라이커? 설마. 이야! 뭐야? 에? 네? 아니 2000에서 이게 나온다고? 프랑스 스트라이커에서 난 칸토나 벤제마 살마에다가 파리 나와가지고 뎀벨레가 있긴 한데 다른 애가 있겠지 이랬거든? 야, 뭐야 이거? 2조긴 한데 여러분 이거는 개꿀 아니야? 개이득이다. 야, 이걸 이러면 20만원에 벌써 1100 뽑았네. 어? 네덜란드.
서동원한테 격신했는데 만약 돈 부족하면 70더 할 수.
괜찮아요? 제발! 이러면 근데 이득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거 만약에 500억짜리 나왔잖아요? 1조 온 거야, 20만원에. 500배 될 뻔했어. 야, 이거 나 진짜 조질 뻔했다. 진심으로. 다행이다! 예지원한테 2천만 뽑았다고 구라쳐야지. 팔진 안 뽑고. <laughs> 자, 이번에 또 맡겨주신 우리 형님께서 스타터팩 플러스 숙련자팩에 중급차팩까지. 이야, 22만 5천원이네요? 1500이나 2000을 희망하신다고 이 형님은. 자, 4000장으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네? 뭐 시작하자마자 도박을 갈 거면, 아, 뭐야? TP로 갈 거면 TP가 뭐야! 아니 이게 말이 돼! 씨발 몇 번 연속이야! 본계인가 아닙니다. 야, 근데 여기 폭탄 너무 터진다. 나 이렇게 폭탄 많이 터지는 게 좀 처음이야. 아니 뭐 몇 번 하지도 않고 자꾸 터지네? 원래 이러지. 뭐야 진짜! 아니 폭탄 마일리지를 무한으로 쓰고 있어 지금. 뭐야? 뭐야 진짜? 역대급으로 진짜 폭탄 많이 보이는데요 지금?
뭐야? 저 왜 이래? 뭐야 진짜로? 야, 15,000원 넘어야 돼. 최소 15,000원 넘어야 돼. 최소 15,000도 못 먹으면 이건 진짜 리얼 개억가야. 얼마치인가? 22만 5천원 정도입니다. 진짜 벌써 폭탄이야? 오? 오? 오, 나이스. 야, 보라색 두 번 뚫었다. 야, 씨, 말이 돼 이게? Referee hey! 보라색 한 번만 가자. 제발 부탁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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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19,500이네. 야, 근데 또 막상 해보니까 2만까지 먹긴 했네, 거의. 1,500을 6개. 자, 6개. 모두 받기 하면은 1.2조 이상 나야 되는 거잖아. 근데 좀 더 먹어서 1.38조. 나이스. 아, 나머지 이제 2,005개, 2,000, 다음 500으로 우선 TP 보강하고요. 이러면은 TP가 1.45조는 되겠죠, 여러분들? 136 이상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발, 비싼 거. 제발. 브라질? CDM이면 카제? 아, 뭐야. 아, 카제미로가 강태. 뭐야. 아, 파비뉴구나. 개이득인데, 이거? 너무 나이스. 137 하나 먹었고요, 여러분들. 자, 벌써 1000배는 됐습니다, 이미. 스페인! 알떡 가자. CM이요, 페드리? 아, 이런. 네, 파비안. 아. 네, 들어가시고요. 파비안 씨 들어가시고요. 자, 그 다음 누구야? 너 누구야? 잉글랜드 벨링엄 가나요? CAM 뜨면서 첼시면 와! 뭐야? 잘 뜨는데? 여러분? 이미 1100 훨씬 먹었는데? 네 번째 2000? 와, 맥토민이네. 아, 나 설마 나 아이콘 나오는 줄 알았나? 엘글리시 이런 거 나오는 건가 했네. 와우. 자, 마지막은 얘 누구지? 얘 기라시였나? 기라시가 135 아닌가? 하야. 이러면은 야, 3조 먹었는데 3조 여러분들 그래도? 나이스! 아, 개꿀!